반갑습니다. 시시양의 요가 강사 연입니다 바람빼기 자세는 허리 통증을 완화시키고 신내 가스를 없애줌으로써 숙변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두 무릎을 구부려 가슴 가까이 끌어안습니다. 양손 뻗어 깍지를 껴서 끌어안는다라는 느낌으로 손을 푸개시면 됩니다. 이때 엉덩이가 들뜨지 않도록 엉덩 끝을 바닥에 내리며 척추의 만곡이 이룰 수 있게 유지하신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실 때 복부를 팽창하고 내쉬면서 가슴 가까이 끌어당겨줍니다. 반복적으로 호흡을 연속합니다. 30초에서 50초간 머무르시고 호흡이 끝나셨다면 손과 발을 풀어내고, 편안한 상태로 휴식합니다. You